하나님 말씀 골로새서 12절에서 17절, 3장 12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12절 말씀 먼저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골로새서 3장 12절.
2절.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저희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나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예배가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요 예배드리는 각 심령에게 있어야 될 바대로 필요한 바대로 넘치는 은혜와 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이 영적인 혼란한 시대에 오직 말씀으로 영적인 무장을 새롭게 하는, 그리하여 세상을 싸워 이겨내는 능력의 그리스도인들로 날마다 세워 주시옵소서. 이 시간 부족한 종을 붙들어 주시고 오직 말씀의 도구로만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자라. 이런 말씀의 제목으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주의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볼 때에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여러분, 물론 중요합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내가 누구인가? 여러분, 오늘 나를 놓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고 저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 성경은 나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여러분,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알지 못하면 자기를 알아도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거로 오늘 내가 어떻게 불려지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그 사람의 인간관계가 달라집니다.
오늘 본문 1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뭐라고 부르시는가? 말씀드린 대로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말하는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보고 뭐라고 말씀하시는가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거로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그대로 알고 살아야 되는 것이 바로 성도된 자의 본분이요 자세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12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자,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분 여기에 너희라는 말에 우리의 이름을 놓고 여러분 읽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 보는 가운데에 자기 이름을 놓고 읽어보는 가운데에 또 다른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택하신 자녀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큰 가장 중요한 버팀목이요 그리고 줄기가 되어야 합니다. 나는 세상이 택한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나는 오직 하나님의 택하신 자녀다. 그런 거로 그런 마음으로 허투루 살지 말고 내게 주신 사명감을 가지고 목적의식을 가지고 좀 더 열정적으로 뜨겁게 살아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의 확실성을 가지고 굳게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 오늘 우리의 삶의 자세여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열심히 건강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얼마나 관심들을 많이 갖습니까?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먼저는 양식, 음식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양식을 먹고 살아야 됩니다. 누가 먹지 않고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음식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물입니다. 그리고 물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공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바대로 음식은 40일 동안 먹지 않아도 삽니다. 예수님은 40일간을 금식하셨습니다. 음식은 40일간 먹지 않아도 됩니다마는, 그러나 물은 의사들의 말에 의하면 남자는 7일, 여자는 9일, 그래서 남칠 여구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공기는 3분에서 5분이면 숨이 멈춰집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적인 호흡을 뭐라고 했는가? 기도라 그랬습니다. 찬양은 이 기도에 곡을 붙였기 때문에 찬양은 곡조가 있는 기도다, 그렇게 말합니다. 자, 물은 무엇인가? 물은 인간에게 생명을 부여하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입니다. 우리 인간은 물에서 태어나고 동시에 물이 없으면 도저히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나 믿지 않는 자들이나 하나님은 골고루 물을 주시고 태양도 골고루 비춰주시고 있습니다. 그것을 모를 뿐입니다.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지금도 간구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의 힘을 얻고 감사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요, 성령의 위로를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영의 양식이란 무엇인가? 말씀입니다. 말씀을 들어야 되고 말씀을 묵상해야 되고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의 근본이 바로 말씀입니다. 우리가 근본적이고 기본적인 것이 사람이 먹고 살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필요한 기도와 성령의 인도와 말씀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 거로 우리는 늘 말씀 앞에 바로 서야 됩니다. 말씀을 늘 듣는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말씀을 늘 묵상하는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말씀을 늘 실천하는 삶의 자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영적인 일은 무엇인가? 이렇게 우리가 전도하고 기도하고 간증하고 말씀을 읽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성도의 기본적인 삶입니다. 자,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자들이 이렇게 살면서도 인격적으로나 덕망이 있어서 존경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있어야 할 것들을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 있는 교회들에게, 성도들에게 지금 감옥에 있으면서도 편지를 보내면서 뜨겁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가 하나님의 택하신 자다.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자다. 오늘 우리의 처지가 어떠하든지 형편이 어떠하든지 감옥 안에 있든 감옥 밖에 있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언제나 잊지 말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본문 13절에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자, 너희도 용서하라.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용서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마음의 원이로되 용서가 잘 안 됩니다. 용서를 베풀라. 오늘 용서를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용서가 힘든 이유가 무엇인가? 인격이 부족하고 교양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지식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내가 용서를 못하는 이유는 내가 주님께로부터 용서함 받았다고 하는 그런 확실한 성경적인 은혜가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희를 용서한 것 같이 이미 우리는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내가 무슨 용서를 받았는가? 주님께로부터 용서함을 받은 이 고마움이 있는 자는 용서를 베풀 수가 있습니다. 나는 당신을 용서하고 싶지 않지만은 주님께서 나를 용서하셨기에 내가 당신을 용서합니다. 여러분, 아직도 그 마음속에 자신이 용서함을 받았다고 하는 확신이 없는 자는 남들에게 용서를 결단코 베풀지 못합니다. 용서해 준 것만큼 우리도 용서받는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알게 모르게 용서함을 받기를 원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용서를 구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믿음의 사람들이 용서를 못하겠다는 겁니다. 헤밍웨이의 단편 소설 중에 내 아들 파코에게라고 하는 글이 있습니다. 자, 그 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아버지와 갈등이 끊이지 않았던 아들이 어느 날 집을 가출해 버렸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는 아들을 찾기 위해서 아버지는 많은 사람들이 보는 신문에 광고를 내기로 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 파코에게 내일 12시에 신문사 정문 앞에서 아버지를 만나러 오길 바란다. 아버지는 너를 이미 다 용서했다. 자, 그 다음날 아침 신문사 앞에는 파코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800명의 젊은이가 광고를 보고 저마다 아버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사실 파코는 이 프란시스코를 줄여서 부르는 이름인데 이 스페인에서는 아주 흔한 이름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 소설 속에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아버지의 간구를 보고 나온 800명이 라고 하는 이 숫자가 의미하는 바가 뭔가, 오늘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방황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용서를 원하고 기다리고 있는지를 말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물질이요, 건강이요, 권력이요, 명예요. 여러분, 그것은 다 없어지고 마는 것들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 용서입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는 이 모든 축복, 하나님의 용서가 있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용서가 있었기에 오늘 우리는 용서함을 받는 은혜의 자리에 있게 되었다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 여러분, 우리가 주기도문 중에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여러분, 이 대목에서 마음에 걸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찌하든지 간에 용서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 잊으려고 합니다. 생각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저 마음 밑바닥에 용서에 대한 그 말씀에 괴롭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그의 죄를 용서하지 못하면 분명한 것은 나도 그만큼 용서함을 받을 수 없습니다. 이 대목에서 마음이 걸리는 것입니다. 당연합니다. 그래도 신앙의 양심이 있다면 나도 용서 못한 죄를 가지고 용서해 달라는 것에 마음에 심한 부담감이 되는 것입니다. 당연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아직도 용서하지 못한 자들이십니까? 어찌하든지 간에 용서 안 하려고 마음 한 곳에 밀어놓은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음을 믿습니다. 용서에 대한 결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를 위해서도 중요하지만은 나를 위해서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용서함을 받았기에 마땅히 우리 또한 용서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런 믿음의 실천의 역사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용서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용서하라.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오는 날 동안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원치 않는 일들로 인하여 서로 피차 상처를 주고받는 관계에 문제가 되었고 또 미움의 씨앗이 되었고 관계가 복잡해지는 가운데에 용서가 필요했거늘 용서하지 못하고 용서받지 못하는 이 관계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이 귀한 용서의 사랑을 망각하는 어리석음의 모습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먼저 우리가 용서함을 받은 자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뜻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먼저 중요함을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는 믿음의 삶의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아직도 우리 마음 한켠에 용서하지 못함으로 오는 영적인 부담을 덜어내는, 끊어내는 은혜의 시간, 용서를 베푸는, 그러므로 진정 용서받았다고 하는 놀라운 은혜의 확신으로 오늘도 믿음 안에 거해나가는 복된 삶의 여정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의 역사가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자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듣고 깨달은 이 마음과 이 정성과 이 믿음을 가지고 이제 세상을 향해 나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권속들 머리머리 위에, 우리 꼴마나눔한인교회 위에, 모든 선교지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승리하세요.